본의원은 지난 7년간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의 의정활동을 해오면서 시민의 편의를 위해 시 집행부와 함께 노력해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 시가 현실적으로 급격하게 늘어나는 인구로 인한 행정수요의 어려움을 100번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시민의 안전에 대해서는 절대 빈틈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 시책도 국민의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먹거리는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지난 2008년부터 18세 미만의 취약 및 미취학 아동을 대상으로 결식 아동을 위한 방학 중 급식 지원 사업을 실시하여 어린이와 지역 아동센터 그리고 학기 중 석식 지원까지 연간 7억 5,800만 원의 예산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올해에도 지역 아동센터를 포함해서 봄방학 932명, 여름방학 1,020명의 어린이에게 급식이 지원되었는데 그중 도시락을 배달 지원받은 어린이는 일식 4,500원으로 봄방학 539명, 여름방학 667명입니다. 지난 8월 초 배달 도시락의 부실한 식단과 위생 불량 상태에 대한 시민의 제보를 받고 아침 일찍 도시락 제조업체를 직접 방문, 점검해 보았습니다. 점검 전 제안 서류와 식단을 챙겨보았는데 제안서에 깨끗해 보이는 공장 내부와는 달리 천막 건물 안의 위생 상태는 한눈에 보아도 한참 부족해 보였습니다. 식단 역시 제출된 식단과 달랐습니다. 제안서 상에는 당일 사용분 식재료는 당일 전량 사용하겠다 했으나 튀김용 기름은 황갈색의 쩐내가 나고 좋게 4, 5일은 지나 보였으며 조리사의 말로 2, 3일밖에 쓰지 않았는다고 당당히 이야기했습니다. 그 앞에 밀가루는 유통기한을 조금 남아 있었으나 상에서 검은 빛과 냄새가 났으며 조리사는 황급히 상에서 버리려고 했다며 구석으로 치워놓기도 했습니다.
또 냉장고 안에는 유통기한이 지난 오이 피클과 머스타드, 또 쓰고 남은 식재료들의 보관 상태도 엉망이었으며 반제품 비율을 높여서 자체 조리하고 가공을 줄인다고 했으나 학부모의 제보에 의하면 쉰 밑반찬과 심지어 도시락에서 몇 번의 파리가 발견되어 그대로 버리기도 했고 시에 수차례 걸쳐 시정을 요구하는 민원을 제기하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제안서에 표기된 살균 처리실도 없었고 샤워장이라고 표시된 곳에는 물도 나오지 않는 수도꼭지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위생 상태는 이미 시정 경고를 받았었고 2011년에도 행정처분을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위생상태 불량으로 식품위생법 제3조 위반, 유통기한 지난 제품 보관으로 식품위생법 제10조 위반, 원료수불부 생산일지 미작성으로 식품위생법 제44조 위반, 근무자 건강진단 미실시로 식품위생법 제40조를 위반했습니다. 더욱 이해하기 힘든 부분은 2008년부터 지금껏 이러한 업체와 계속 수의계약을 맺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자가 선정된 후에 식단표를 받았다는 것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전문가의 의견으로는 제출된 식단의 불균형으로 영양사의 식단으로 보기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관내 업체가 하나뿐이었다고 답변하기에는 명분이 없습니다. 제안서를 받고 결정하기 전에 실태조사를 했더라면 이처럼 방치되지는 않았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 같은 사실이 명백히 밝혀졌음에도 해당 부서 국장님을 비롯해 어느 누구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고 대책조차 마련한다 소리를 들어보지 못했으며 오히려 별일 아닌 일을 크게 키운다는 불만의 소리만 들렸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중요한 일입니까? 내 자식을 먹이는 도시락이 아니어서인가요? 아니면 사회에서 소외받는 어린이들에게 대한 관심이 부족해서 어쩔 수 없는 것입니까? 혹여 또 다른 말 못할 이유가 있는 것입니까?
부디 시장께서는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위한 명백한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 바라며 공무원들의 근무 기간에 만전을 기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추석을 앞두고 공직자들의 기강에 대해 한 가지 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9월 12일자 모 일간지에 보도된 내용을 보면 10명 중 1명이 경기 악화로 선물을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사실 많은 자영업자들과 제조업체들이 경기 불황으로 허덕이고 있습니다. 실업으로 희망을 잃어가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때에 공직자들이 솔선수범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에서도 시장님부터 과다한 선물하지 않기를 제안드립니다. 저도 이 자리를 빌어 공개적으로 약속드립니다. 마음에 부담이 되는 선물은 받지 않고 돌려보내겠습니다. 시민들이 보시기에 거칠애로 치부되는 태도를 버리고 검소하고 소탈한 모습으로 하위직 공직자들의 모범이 되었으면 합니다. 특히 우리 주변에 소외된 불우 이웃과 사랑을 나누는 마음 따뜻한 추석 명절이 될 수 있도록 마음 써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